안녕하세요, KEYNORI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 그라바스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라바스타 키보드 K1PRO 스페셜 에디션 배틀원 옐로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머큐리 X 마우스에 이어 이번 키보드는 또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패키징입니다. 패키징을 여는 순간 우아하게 만드는데요. 구성품은 매뉴얼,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 청소솔, 키캡 스위치 리무버, 찍먹 스위치 네 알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 그라바스타 머큐리 K1PRO 배틀원 옐로우 키보드입니다. 첫인상부터 말씀드리자면 전에 리뷰했던 마우스와 더불어 똑같이 이게 키보드인지 피규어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섬세한 마감과 퀄리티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특히 이 배틀원 옐로우 디자인은 핸드 페인팅 공정을 통해 그 디테일이 정말 잘 살아 있습니다. 거친 우주 여행을 한 듯한 느낌을 잘 살려주었는데요. 이 키보드는 개인적으로 소장 욕구를 오랜만에 들게 하는 그런 키보드였습니다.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칠십오 퍼센트 배열에 어떻게 이런 키보드를 만들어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라바스타 키보드 디자인은 parametric 디자인이라고 설명하고 있었는데요. parametric 디자인이 무슨 뜻인지 궁금해서 서칭해보니까 다양한 형태와 구조를 만들어내는 디자인이라는 뜻이더라고요. 키보드를 살펴보시면 복잡하고 유선형의 디자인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게 괴랄하다는 느낌이라기보다는 키보드에서 이 정도까지 표현을 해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멋진 디자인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키캡 퀄리티는 아, 이거 정말 거친 우주 여행을 하고 돌아온 듯한 느낌의 퀄리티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특히 포인트 키캡의 디테일과 퀄리티가 기대 이상으로 좋습니다. 손끝에 닿는 키캡의 느낌은 살짝 거칠고 알지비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주변은 투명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단단하면서도 가벼운 알루미늄 합금으로 디자인이 되었는데요. 허접한 플라스틱 느낌이 아닌 퀄리티 좋은 알루미늄 키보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라바스타는 외계 생명체처럼 보이면서도 사이버틱한 연출을 잘 해주는 키보드인데 특히 이 다리 부분 역시 포인트라 생각이 드는데요. 키보드 높낮이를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캬, 이거는 정말 가슴이 뛰는 키보드 연출이라고 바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볼륨 노브 역시 디테일이 정말 잘 살아있는 모습이었고 엘시디에는 그라바스타 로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따로 엘시디 커스텀은 할 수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스위치는 그라바스타와 카일이 합작해서 만든 스위치입니다. 키압은 가장 일반적인 사십오 그램 포스입니다. 타건했을 때 느낌은 얼음이 깨지는 소리가 난다고 할까요? 얼음이 깨지는 듯한 도각도각 거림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테빌도 준수하고요.
그라바스타는 유무선, 블루투스 그리고 윈도우 맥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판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는데 동글이 유에스비를 이렇게 보관이 가능한 공간이 보이시죠? 자성이 꽤나 강해서 떨어질 걱정은 할 필요 없어 보이더라고요. 내부는 에프알포 보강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K one PRO는 부드러운 타건감보다는 단단하고 옹골차면서도 선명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키보드입니다. 스테빌은 보강용이 적용이 되어 있고 크라이톡스도 듬뿍 발라져 있죠. 배터리는 팔천 밀리암페어 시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역시 투명 키캡이라 함은 알지비에 굉장히 자신감 있다는 소리잖아요. 이런 컨셉을 가진 키보드는 당연히 알지비 효과가 굉장히 우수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알지비 효과도 좋긴 하지만 저는 이 옐로우 에디션답게 컬러를 통일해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았습니다. 알지비가 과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function 플러스 방향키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 밝기가 줄어드는데 오, 이런 효과 연출 아주 좋은데요. 하지만 장점만 꼭 있는 건 아니겠죠. 역시나 저번 마우스 리뷰에 이어 마찬가지로 호불호가 확실히 나뉘는 디자인은 누군가에게는 조금 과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페셜 에디션이기 때문에 이십오만 삼천 원의 가격을 지불해야 한다는 사실이 조금은 부담스럽죠. 가격적으로 부담된다면 조금 절충할 수 있는 모델 십만 원대에 판매 중인 케이원 라이트도 현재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케이원 모델은 십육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어지는 단점은 가격 대비 rapid trigger까지는 아니더라도 팔 케이 정도 기판을 지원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게 만들더라고요. 게임을 즐길 때만이라도 유선으로 팔 케이급 성능까지 함께 더하면 게임할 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타건 사운드 바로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그라바스타 K1PRO 배틀원 옐로우 키보드를 만나보았습니다. 스페셜 에디션답게 멋진 디자인과 퀄리티, 정말 감탄사가 나올 만한 멋진 키보드였습니다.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은 제 말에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시겠지만 키보드를 처음 보신다면 편견을 가지지 말고 꼭 한번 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만지고 체험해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으니까요. 오늘 키보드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KEYNORI 채널 구독과 함께 해주시면 키보드 관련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함께 다음 영상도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